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 보조국사 지눌 스님의 수심결 제십삼 편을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. 핵심 질문은 이거예요. 그 문득 깨닫는다는 돈오랑 꾸준히 수행하는 점수, 이 둘은 대체 어떤 관계일까? 특히 알았다고 느낀 후에도 왜 계속 노력이 필요한 건지 여기에 좀 집중해보죠.
네, 안녕하세요. 이 돈오, 그러니까 순간적인 깨달음하고 점수, 점진적인 수행을 어, 서로 다른 길이나 심지어는 좀 반대되는 걸로 오해하기가 쉽죠. 근데 수심결에서는 이 둘이 절대 떨어질 수 없다. 음, 마치 새의 양날개와 같다고 설명을 하거든요.
아, 양 날개요? 네네.
그렇죠. 깨달음이랑 그 뒤에 실천, 이게 어떻게 조화를 이루느냐가 오늘 얘기의 핵심입니다.
아, 그거 정말 흥미로운데요? 아니, 수심결에 나오는 질문처럼 이미 깨달았는데 왜 또 수행을 해야 하고 또 수행이 점진적이라면 깨달음은 어떻게 순간적일 수 있냐? 이 질문 자체가 날카롭잖아요. 그럼 먼저 돈오, 이 번쩍하는 깨달음, 이게 정확히 뭔가요?
수심결에서는요, 돈오를 어두운 방에 갑자기 불을 확 켜는 것에 비유해요. 불이 딱 켜지면 순간적으로 방 전체 모습이 그냥 한눈에 들어오잖아요. 이게 바로 진리를 문득 알아보는 순간, 그러니까 나의 본성을 딱 알아차리는 그 순간, 그게 돈오입니다.
아, 불을 켜서 일단 방 안은 보게 된 거네요. 근데 그렇다고 방이 뭐 저절로 깨끗해지는 건 아니군요. 딱 이거네요.
바로 그거 정확합니다. 네. 불을 켜서 뭐가 어디 있는지 알게 됐지만 쌓인 먼지나 뭐 어질러진 물건들 그런 건 그대로 있잖아요. 여기서부터 이제 점수. 그러니까 방을 꾸준히 쓸고 닦고 정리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한 겁니다. 깨달음, 즉 돈오를 통해 알게 된 걸 바탕으로 해서 우리의 오랜 습관이나 번뇌 같은 마음의 먼지들을 점차 닦아나가는 과정이죠. 수심결에서는 이걸 먼저 깨닫고 나서 꾸준히 닦는다, 이렇게 명확히 말하고 있어요.
방 비유는 정말 확 와닿네요. 근데 이 깨달음 뒤에 꾸준한 노력이 왜 꼭 필요한지 이걸 좀 더 깊이 이해하려면 혹시 다른 비유 같은 건 없을까요?
아, 네, 있습니다. 돈오를 그 목적지가 딱 표시된 지도를 얻는 것에 비유하기도 해요.
지도요?
네, 지도를 얻었다고 바로 목적지에 도착하는 건 아니잖아요.
그쵸?
그쵸?
당연히 아니죠.
실제로 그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여정, 즉 점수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. 또 다른 비유로는 씨앗을 심는 것, 돈오, 그 씨앗에 꾸준히 물 주고 가꿔서 나무로 키우는 것, 점수. 이것도 같은 맥락이고요.
영감을 얻는 순간 그 돈오도 중요하지만 그걸 현실로 만들고 계속 이어가는 꾸준한 실행력, 점수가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통찰 같아요.
맞습니다. 그 깨달음이라는 지혜의 빛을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빛을 삶의 구석구석까지 비추고 또 유지하는 꾸준한 수행, 즉 점수가 없으면 그 깨달음은 그냥 공허한 구호가 될 수 있다는 거죠.
그래서 돈오 없는 점수는 자칫 방향을 잃기 쉽고 점수 없는 돈오는 삶과는 좀 동떨어진 그냥 머리로만 아는 지식에 머물 위험이 크다는 겁니다. 수심결 제십삼 편이 정말 강조하는 핵심은 바로 이 균형이에요.
결국 돈오랑 점수는 시작과 과정, 앎과 실천처럼 서로가 서로를 완성시키는 뭐랄까 한 쌍이라는 거군요. 깨달았다고 해서 아, 이제 됐다 하고 멈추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깨달음을 딱 발판 삼아서 더 나아가야 한다는 점. 아마 여러분께서 이 수심결 구절을 보내주신 이유도 이런 앎과 실천 사이의 어떤 고민 때문이 아니었을까 싶기도 하고요.
그렇죠. 이게 단순히 불교 수행의 문제를 넘어서 우리가 뭔가를 배우고 성장하고 또 삶에 적용하는 모든 과정에 시사하는 바가 크죠. 마지막으로 수심결 말미의 질문을 여러분께도 한번 던져드리고 싶어요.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세요. 나는 혹시 깨달음, 즉 앎과 수행, 즉 실천을 분리해서 생각하지 않았는가? 무언가를 알게 된 후에도 꾸준한 노력이 왜 필요한지 진정으로 이해하고 있는가 하고요.
와, 정말 마지막까지 깊이 생각해 볼 질문이네요. 이 질문이 여러분 각자의 성장 과정에 어떤 중요한 성찰의 계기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탐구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